엠씨씨입니다.
자, 여기가 누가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뭐 할 거냐면 바로 깨또씨랑 같이 해볼 겁니다.
음, 녹화하려고.
저 깨또씨 안녕하십니까?
저기 누구세요?
아, 저는 이치치티비 이치치입니다.
맞습니다.
짠짠. 자, 오늘 뭐 할 것이냐면 짠짜자잔 찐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무튼 오늘 브이로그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브이로그가 뭐였죠?
이 사람 미쳤나봐요. 아니, 이 사람 진짜 미쳤네. 이 사람, 이 사람, 이, 이 똥빨. 아! 카메라 부서질 뻔. 아니, 봐봐요. 아무튼 저 사람 미쳤나봐요. 아, 거꾸로 됐군요.
잠깐만요. 저 편집할 수도 있는데 편집자님!
둔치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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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둔치딴 둔딴 둔치딴.
이것 좀 해주세요. 이거 떼야지. 밴드 따기. 밴드 떼기.
아, 오늘 뭐 할 게 없네요.
버리기.
자, 아무튼 아, 아, 더러워. 아, 내 눈! 아, 진짜. 어, 다 엄청 더러운 것 같거든요.
잠깐. 저 공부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꼬꼬한테 인사드릴게요. 어, 울고 있네요.
아, 우, 더, 안.
자, 인사 다 했어. 아이고. 점, 점, 점. 할 겁니다.
잠깐만요.
네.
어, 이만큼.
아, 잠깐만, 오늘 진짜 재미없는 애. 음. 아, 오랜만에 우리 집 구경 좀 가지.
자, 안녕하세요.
자,
끼또티비입니다. 아!
지금 손님들이 왔거든요.
지금, 그 뭐지? 저 얼굴 안 공개 안 돼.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살 너무 많아요.
이거 보여준다. 자, 봅시다. 여기 보면은,
그래가지고, 공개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자, 우리 집엔 저가 애기였을 때 그랬던 거고요. 음, 낸 끼또 못생긴 놈이고요.
여기 너무 있고요.
여기는 그 꼬꼬 우리입니다. 또 좀,
꼬꼬우리 저우리입니다.
음, 일단 책들이 많이 있고요.
완전
맹꽁이 서당 있고요. 이조 똥깔이고요. 자, 이쪽은 책들이 엄청 많고요.
아! 어, 정말.
자, 이쪽은 이주환이 남창판으로 해놓은 거고요. 자, 이쪽 바둑이 있고요. 이쪽은 똥꼬도 있고요. 이쪽은 손님도 있어요. 모자이크. <laughs> 음, 이게 끝입니다.
자, 여기야. 이치치.
아, 뭐하지? 아, 진짜, 아, 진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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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블라블라. 자, 아, 저 오늘 컴퓨, 아, 컴퓨터.
자,
아, 오늘 편집자님! 손님들 모자이크로 해줘야 되죠. 자, 네, 아주 더럽혔고요.
편집자님 뭐죠?
음,
어, 제목 어떻게 정할지 알아냈어요. 그 뭐지?
똥꼬. 음.
이치치빵 티비 최초 그 뭐지? 집 공개.
뭐니, 개새끼야!
<laughs> 이거 무사 이거 이거 소리 좀 해주세요, 편집자님.
알았어. 자, 아무튼.
아, 삐, 삐, 삐!
음. 아, 이주환 빼고 갑시다.
아, 같이 가요!
아, 내 조금 할까. 아, 이주환 씨, 아, 진짜.
아, 진짜.
아, 이주환 씨, 아, 진짜. 자, 이쪽은 집 공개, 이름 공개, 끼또 얼굴 공개. 띠디디디. 자, 일단은 나이 공개를 빼먹었고요.
저 열 살입니다.
자, 저도 열 살입니다.
자, 저기요.
그 다음, 저의 이름은 이강협입니다.
저의 이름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주한, 이주한.
저기요?
왜요?
왜 공개했나요?
공개했습니다.
이름이요?
아, 이놈의 진짜.
아, 삐!
아, 삐! 됐죠?
<laughs>
아, 진짜.
표정, 표정 진짜 웃기입니다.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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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이코입니다.
<laughs>
이치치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이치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아!
저기요.
아! 아! 아!
이치치가 어떻게 생겼냐면, 어, 여기.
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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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 핸드폰 보이시죠? 이렇게.
무제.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치치가
아, 진짜 잘 안 보이네. 아, 저 얼굴만 보시고요.
잠깐만요.
띠디디디.
뒤로.
다음 주에 계속.
음, 여기.
아, 아니지. 이렇게 끝내면 너무 똥 같지.
아! 아, 아파!
자, 오늘은 할 게 없고 그냥 브이로그입니다.
오케이 해주고, 이 티티는, 자, 아, 잠깐만요. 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 티티가
아, 저도 봅시다. 우리 팀으로 나와지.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꺼버리고.
아니, 왜 끊노? 아, 진짜. 너 오늘 어디 팔았노? 아, 진짜. 아, 난 또 뭐라카노. 아, 진짜.
으아!
이놈 자식이 뭐라카노. 아, 진짜. 아무튼요.
자, 좀 이따 좀, 아까 모자이크 해주세요. 입 모양도 모자이크 해주세요.
<laughs>
자,
찡찡찡찡.
뭐게요? 게임하게요?
쫀쫀쫀쫀. 찐찐찐찐.
원래 게임할 때 저런 소리 내거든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저가 달리고 있고요. 지금 시각이 똥꼬
아홉 시 사십육 분이고요.
패드 보고 있고요.
어, 자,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짠. 아, 뭔 소리야.
다음에 바로 녹화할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요!
일단 빠숑.
자, 저 전빠쇼했습니다.
해.
제목.
말 것인가.
제목은 뭘로 정할까요?
아니, 어, 이 수치는 넣어야지. 응. 저 앞에 지금 이수 똥깔이 있거든요.
이, 티,
지금 그 편집자가 지금 서울에 있어가지고. 아무튼요, 저도 오늘
뭔 이 소리야! 여기 강릉에 살거든요?
치즈!